이어서 재밌게 돈 버는 노하우, 정철진의 목돈연구소가 시작됩니다.
요소수 품귀 현상에 이백만 화물차가 멈출 수도 있다. 이 요즘 경유차에 들어가는 요소수를 구할 수 없다는 뉴스 들어보셨죠? 이 질소산화물 저감장치엔 이 요소수가 필수적인데요. 우린 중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수입합니다. 자, 그런데 이 요소수, 요소죠. 이 석탄에서 추출이 되는데 중국이 최근 석탄 대란을 겪으면서 이 요소 수출을 금지시켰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당장 국내에선 요소수가 부족해졌고 가격은 이미 뭐 세 배 이상 튀어올랐고요. 현재 부르는 것이 값이 될 정도입니다. 문제는 우리 화물차 이백만 대 정도의 이 요소수가 꼭 필요하다는 것이죠. 한 달 정도는 버틸 수 있다라지만 최악의 경우 화물차가 멈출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면 물류 대란, 공급 대란, 물가 폭등으로 이어지는 바로 그 악순환이 나오게 되는 것인데, 자, 우리 정부 긴장해야겠습니다. 어, 중국과의 타협, 뭐, 뭐 상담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어서 빨리 이 요소수 수급 문제를 해결해 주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십일월 칠일 목돈연구소 시작합니다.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함께하고 계시고요. 목돈연구소, 저는 소장 정철진입니다. 어, 이칠오팔 번님, 화물차 운전하는 방필승이라고 합니다. 정말 요소수 문제 어찌 해결될는지요. 휘발유보다 비싸고 부르는 게 값이네요. 움직이고 싶어도 화물차들 멈춰서 물류대란이 올 것 같습니다. 큰일입니다. 우리 방필승님, 어, 저도 실은 이제 이 애드블루 요소수를 넣어야 돼가지고요. 저도 다 됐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좀 인터넷 좀 찾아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차를 멈추고 이제 다녀야 될 판입니다. 한 삼 주 정도 후에는. 근데 우리 화물차 기사님들은 장거리를 뛰니까 진짜 요소수가 훨씬 일반 승용차보다 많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화물차가 멈췄으면 우리도 미국 같은 공급망이 그냥 파괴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뭐 공급망 파괴, 이런 물건이 부족하니까 또 물가 급등, 그럼 또 금리 급등. 오늘 또 조금 이따가 우리가 금리 이야기도 해볼 거거든요. 자, 이오일공 번님, 요소수 대란에 물류 대란까지 이어질 거라뇨. 계속 악재만 터지는 것 같아 걱정이 됩니다. 요즘 중고매매 사이트에서 요소수 가격 열 배 상승했어요. 근데 이제 또 그것도 잘 안 돼요, 이게. 하고 또 그게 정품인지 이제 또 막 그, 예? 누가 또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도 들면서 이게 참 설상가상이 돼버렸는데, 당국이 어쨌든 중국과 좀 이렇게 합의를 하려고 좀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뭐 이게 물량은 어쨌든 거기서 좀 뽑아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 전하고 싶은 이야기 모두 환영합니다. 샵 일공삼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고릴라 유튜브 댓글은 무료고요. 목돈연구소 인별그램도 있습니다. 골뱅이 SBS 빅머니입니다. 많이 팔로우 부탁합니다. 자, 잠시 후엔 돈 되는 여행 알려주는 머니투어 매일경제 신익수 기자와 함께 하는데요. 저희가 이 신익수 기자가 직접 발로 뛴 여행지의 사진도 많이 보여드립니다. 방송 끝나고 유튜브로 꼭 다시 보기를 해주시면 여행 관련제 사진, 사진들 근사한 것들이 많습니다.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알아두면 쓸데있는 투자 잡학사전 알쓸투잡, 미래에셋 이상훈 전무와 함께 오늘은 금리 관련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백삼 점 오 Love 에프엠. 돈을 이해하는 시간, 정철진의 목돈연구소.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지는 주말, 일요일엔 돈 버는 여행으로 모셔봅니다. 머니투어, 투어가이드 매일경제 신익수 기자와 함께합니다. 네, 신익수 기자, 어, 여행 전문 기자, 늘 젊게 사는 분이죠. 어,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음.
현보름님이요.
네네.
여행 맛집 꼭 들어요.
음. 음.
아, 그냥 기자님 설명만 들어도 재미있어요.
아, 이런 문자 너무 좋아요.
하셨습니다. 네.
네. 주말에 꼭. 네.
바로 이 시간 이 코너가 여행 맛집입니다.
음, 그럼요.
예, 요즘 여행 맛집이 많지가 않아요.
네. 네.
어, 이공구팔 번님, 일요일에 오오삼공 버스를 타고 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오오삼공. 이야.
목돈연구소 틀어, 틀어놓으신 거 맞겠죠? 어, 월미도 이야기하시던데 <laughs> 맞는 겁니까?
야, 월미도, 월미도 이야기한 지 우리 이 주가 지났죠.
맞습니다. 어, 저희 목, 예, 목돈연구소였습니다.
이 주. 이야, 그럼요. 음.
오오삼공 버스 기사님 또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
이공구팔 번님도 감사하고, 월미도 우리가 얘기하면서 디스코 팡팡.
야, 그걸 타야 된다.
아, 디스코 팡팡. 음.
네, 지금도
이제 막 이제 완전 대목이겠죠.
그럼요.
위드 코로나인데.
지금도 지금도 유튜브, 유튜브에는 요거를 하루 종일 틀어놓는 것들이 있어요.
그, 그, 예, 팡팡 타는 것만.
어, 팡팡 타는 장면만. 네, 그럼요.
예.
네네. 어.
이거 한번 타셔야 됩니다, 여러분. 월미도 가서 어, 디스코 팡팡 타고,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은 갔다가 저는 주안역을 꼭 한번 가보고 싶다.
네. 네.
인천 주안역.
그것이 알고 싶다.
네.
우리 소장님의 주안역 사건.
네. 네.
네.
자, 십일, 십일월입니다.
<laughs> 네. 십일월입니다. 네.
단풍도, 아, 이제 약간 좀, 어, 끝자락 잡긴 그렇고요.
네. 끝자락.
그렇죠.
네네. 음.
끝자락 잡아도 되나요?
아, 끝자락 잡아도 됩니다.
아직은 잡아도 된다.
네.
예.
어, 이번 주까지는 가능합니다. 이번 주까지.
그런데 이제 갔잖아요.
음, 음.
오늘이 벌써. 예, 일요일이니까.
<laughs> 야, 일요일 입동이죠, 오늘은.
예. 예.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겨울 쪽으로 뭐 이렇게 가야 되나요?
야, 입동. 네.
오늘 테마가 뭡니까?
어, 그래서 잡아왔습니다.
예.
제가 초겨울 먹방 투어인데, 초겨울 먹방인데, 요게 이제 입동이라서 입동 때 딱 맞춰서 가야 되는 여행지가 있어요.
음. 네. 네. 네.
전라남도하고 장흥까지 하면 돼요.
예.
장흥. 아, 장흥은 일 년에 두 번 갑니다.
아하. 예.
언제 언제 가냐면 여름에 한 번, 지금 한번. 어, 초겨울이죠.
음, 초겨울, 초겨울. 예.
여름은 여기서 정남진 장흥이거든요.
예.
정남진 장흥에서 뭘 하냐면 물축제를 합니다.
예.
야, 이게 네, 어,
물축제는 뭐예요? <laughs> 네. 뭐 이런 생수 뭐 이런 거 경금의 물 이런 게 물축제입니까?
<laughs> 여기가 물이 유명합니다. 물 박물관이 있는 곳. 전국 유일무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축제를 하기 때문에 물 보러 갑니다. 물 맞으러.
물 마시러.
근데 이게 물 마시러, 물 보러, 물 맞고 물총 싸움하러 가는데 여기가 전국에서 물총 싸움을 제일 세게 합니다.
아. 아. 예.
여기에 약식 버전이 어디냐면 신촌. 어, 신촌에서 하는 거 자그마하게 하는 거고요.
신촌에서 하죠. 예, 예, 예. 예.
진짜 원조는 장흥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장흥에서 물축제 할 때 이 물총 전투는 어마어마하나요?
<laughs> 네. 어마어마한 규모죠. 여기는 정말로 그 신촌의 한 열 배 이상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 거기 여기에 탐진강이라고 어마어마한 또 강이 하나 있습니다.
아, 거기도 어마어마했었는데. 거기에 물 대는 거예요?
야, 거기서 거기서 물을 퍼와가지고 부어댑니다.
<laughs> 물 퍼옵니까? 예.
어, 그리고 이, 이, 이맘때 사실은 장흥까지 내려가는 이유가 있죠.
오. 음.
음, 아, 여름이었고요.
음, 아, 그러니까 그건 여름이었고요. 지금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아.
지금 이 대목만 듣고 갑자기 물총 들고 내려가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네.
<laughs> 아, 입동, 입동 때 가야 되는 이유.
<laughs> 예. 입동 때, 예, 지금 초겨울에 장흥은 왜 가죠?
어, 어, 초겨울에는 여기서 크, 맛있는 거 있죠. 먹방 투어를 하는데 여기에 가장 유명한 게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겁니다. 천천히 까야죠.
네. 네.
어, 장흥 삼합이란 게 있습니다. 이 겨울에 먹는 거. 어, 그 실체는 제가 나중에
어, 삼합이 아닌가요?
<laughs> 삼, 진짜 삼합이라고 우리 불리는 거 있잖아요.
예.
전라 남도 장흥인데 남도에서 원래 유명한 게 있어요. 홍어 삭힌 거 들어가는 거.
예.
야, 그거 말고요.
아, 그 삼합 말고.
장흥 삼합은 다릅니다. 실체가 다르니까.
예.
그건 조금 이따 하고 우리 투어부터 해야 되잖아요.
네.
투어.
네.
음. 그리고 입동 때는 오늘이 우리 입동이 정확하게 십일월 칠일인데 어, 제가 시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가 오후 두 시, 두 시, 오후 두 시. 우리 방송 끝나고 두 시간 정도 지나면 정확하게 입동으로 진입을, 진입을 합니다.
음.
어. <laughs> 시간까지.
뭐 무슨 얘기예요, 지금?
아니, 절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절기를 넘어가는 타임까지 정확하게 오후 두 시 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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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어, 입동에 보통 그거 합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구리고요.
음.
비도 추적추적 내리는데 이때 날씨 점을 봅니다.
네.
입동 때.
예.
어, 입동 때 날씨가 춥거나 구리면요.
음.
겨울 내내 요 분위기로 갑니다.
아, 네.
어, 입동 때 날씨가 따뜻하잖아요.
들어본 것 같아요. 예.
그러면 겨울이 따뜻합니다.
예.
오늘 구리기 때문에 올겨울 제가 감히 예측을 하자면 사실은 증시랑 날씨는 예측하는 게 아닌데 제가 감히 예측을 드리면 네, 구립니다.
예. 예. 예.
올겨울. <laughs>
지금 갑자기 정신이 좀 없는데요. 일단 전남, <laughs> 전남 장흥으로 갔다가 간다고 했다가 입동 얘기가 좀 나왔어요.
네네. 어. <laughs> 어, 그럼요. 음. 입동 때 장흥으로 가는 이유 중에 또 하나 더 제가 얹어드릴게요. 진짜 지금부터는 어, 입동 때 장흥을 가는 데 이유가 나옵니다.
아, 그러다 지금 계속 전남 장흥인데 입동하고 증시가 구릴 것이다.
어. 네.
이걸 이제 중간에 어떤 그냥 예측을 잠깐 한 거고요.
예측을 잠깐 해드린 거고요. 입동, 입동 때 그냥 날씨점을 보니까 재미삼아 제가 예측을 해드린 거고요.
예. 아, 아, 네.
입동 때 장을 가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요거 때문입니다.
네. 음.
여행지인데 천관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산.
음, 네.
산인데 천관산.
음.
어, 여기가 우리 낙엽이 유효하냐 단풍이 유효하냐 우리 소장님께서 말씀을 주셨잖아요.
네.
유효합니다.
아직도.
아, 그럼요.
어.
만추 홍엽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곳.
네.
장흥의 국영이면서 호남의 오 대 명산 중에 하나가 천관산이라는 곳. 어, 여기는 뭘로 유명하냐면 볼 것도 없어요.
음.
기암괴석으로 유명합니다. 기암괴석. 이것들이 쫙 모였어요. 그리고 심지어 제가 방송에 이야기 못할 곳들까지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지금 유튜브 시교라 시사교양 라디오 보시는 분들은 다 화면으로 저기에 있는 기암괴석들 총정리를 저렇게 해놨습니다.
네. 음. 천관산.
이야, 네, 오늘 우리 저 황건희 피디 좀 마음에 듭니다.
장흥의 천관산. 네. 아.
저거를 저렇게 딱 말미 첫 번째 딱 보여주시네요.
네.
어, 저기 보면 저런 기암괴석들이 아홉 곳 이상 모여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어.
음, 어, 어, 저기에 기암괴석 사이사이가 전부 다 다 보면은 놀랄 텐데, 어, 저는 여기를 싫어하는 이유가 있어요.
저게 좀 그 뭔가요? 그 기암괴석 사이사이가?
개인적으로.
예, 예.
왜냐면 산 중턱을 지나가지고, 어, 저기가 높이가, 어, 봉우리가 칠백삼십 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저기에 중턱을 다 지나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산 타야 돼요.
어, 제 느낌에 저 기암괴석을 보려면 산 타야 될 것 같은데?
산 타야 돼요.
산 타야 되죠.
<laughs> 산 타야 돼요.
네. <laughs> 예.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어, 그리고 저기에 보너스가 있습니다. 지금 기암괴석을 보러 가는 게 아니고 지금은 단풍, 만추 홍엽하고요.
네. 네.
하나 더 있습니다. 억새 갈대. 어, 여기 있죠. 억새가 유명한 곳.
산인데?
어, 산인데 억새가 유명한 곳.
아.
갈대는 강변이죠.
예.
순천만 갈대.
예.
근데 억새는 산 중턱 이상에 자라는 거. 우리 지난번에 갔다 온 곳이 정선 있었잖아요.
예.
정선의 억새.
억새.
그리고 여기에 억새가 유명합니다. 어느 정도 유명하냐면 심지어 억새제를 지냅니다.
아. 네.
억새제.
아.
억새한테 제사를 지낸 거죠. 어, 지금 화면에 보면 <laughs> 저렇게 제사를 지냅니다.
저 앞에 지금 억새가 서 있나요?
아, 아, 그럼요.
<laughs>
억새. 저기가 사실은 정말로 좋은 게 뭐냐면 중턱 지나고 칠 부, 팔 부 능선 넘어가잖아요. 그리고 정상까지 억새 밭입니다. 전체가 다 억새 밭이야. 어, 쫙 펼친다 보시면 돼요. 어.
근데 억새를 섬길 것까지는 없는데.
<laughs> 그럼요.
예.
워낙 억새가 좋다 보니까 저기서는 그래서 매년 뭘 선발을 하냐면 억새 아가씨, 억새, 억새 아줌마까지 어, 선발을 합니다.
아. 예.
억새제 하시면서 되게 좀 더 올해는 아직 날짜가 미정이에요.
올해 선발하나요?
그래서 요거는 할지 안 할지를 코로나 때문에 되게 이제 고심을 하고 있으니까 아, 위드가 됐는데도 어, 보시고 한다 그러면 당일 접수입니다.
어. 위드가 됐는데도. 음.
어, 내가 억새 아줌마야, 억새 아가씨야 자신 있는 분들은 <laughs> 당일 접수하시고 올라가면 선발될 수 있습니다.
어, 억새 아줌마도 처음 들어보네요.
네. <laughs> 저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억새 아줌마 당일 접수입니다.
<laughs> 억새 아줌마. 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당일날 가시다가 접수하면 억새 아줌마가 될 수가 있다.
네네. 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보시면 되고, 이제 요거 여행하는 코스들.
네. 네.
어, 제가 세 군데 찍어드릴게요. 어, 첫 번째 코스, 이게 자, 가장 이제 편하게 걸을 수 있는 코스인데, 장천재라는 코스가 있어요. 장천재.
음.
요 제령치 붙은 게 고개입니다. 고개.
네.
어, 꽤 험해요.
예.
그래서 여기 장천재 출발해가지고 금강굴 찍고요. 어, 지금 화면에 나오는데, 어, 저기가 연대봉까지 올라가는 저 코스 중에 기암괴석 중에 하나입니다.
음.
저기가. 어, 장천재 코스 출발해가지고 금강굴 찍고요.
음.
환희대 찍고 연대봉까지 가는 거. 연대봉이 여기에 봉우리입니다. 꼭대기.
와, 근데 저 사진으로만 봐서는 진짜 무슨 어, 어, 이그저틱한데요?
어. 네네. 어. <laughs> 야, 잠깐만요.
예?
약간 이국적이라는 느낌이죠.
이국적이요.
네.
예.
야, 저기가 저 위에, 어, 천관산이란 한자로 중간에 새겨놨고요.
예.
연대봉이거든요. 저희가 칠백삼십 미터가 넘는 것.
예, 예. 어.
아, 저기 가면 옆에 저 뒤쪽으로 보이시죠?
예.
벽돌 같은 거 쌓아놓은 거.
예, 예.
어, 저런 것도 있고 하니까 가서 인증샷 찍고. 어.
어, 좋아요.
네네.
어, 연인이 딱 그 등산화 신고, 예.
어. 네.
아웃도어 입고,
한번 딱 쏜. 아, 그럼요. 이 가을에 만추홍에 보고, 네, 장천재 찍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스 있습니다.
예. 옷 따뜻하게 입고.
<clears throat> 두 번째 코스는 탑산사 코스라 불립니다.
네.
여기서 이제 주차장 출발해가지고요.
음.
밑에서부터, 어, 연대봉까지 오르는 거.
음. 네.
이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돼, 길이가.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 코스들이 제가 지금 아까 장천재 코스 포함해가지고 대부분 다 이 코스들 지나는데 한 1시간 반.
음. 네.
그리고 지금 탑산사 오르는 코스에 저기 이제 화면 잠깐 봐주시죠, 소장님.
억새.
야, 억센데 저 뒤쪽으로는 저 남도의 해변까지 다 보여요.
예.
끄트머리로.
저 약간 보중한 느낌인데요. 사진 아니요, 네, 네, 예, 아니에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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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 저렇게 넓게 뒤쪽으로 해변을 다 볼 수 있구나. 남도 끝자락에 크, 저 펼쳐진 해변까지.
아, 뭐 울지 모르겠어요.
아, 눈물이 날 수도 있어요.
저기, 저기 서 있으면 눈물이, 눈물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구룡봉 찍고 환희대 억새 평원 보고 연대봉까지 가는 코스.
예. 네.
어, 장흥의 진면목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사실은 이쪽으로 문인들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여기 가다 보면 여기 일대에서 장흥 쪽에서 유명한 문인 두 명 대라 그러면 요 두 분 꼭 나옵니다.
네.
한승원님하고 이청준님.
예. 이청준님. 아, 예.
아, 이런 이 두 분은 쌍포예요, 쌍포.
예.
그냥 이분들 포함해가지고 장흥 출신 문인들 있죠. 이 두 분은 워낙 유명하시니까 삼십구 명, 삼십구 명의 작품이 각각 바위에 새겨져가지고 쫙 펼쳐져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인증샷 포인트로 딱 찍어주시고요.
네. 문인들. 음. 근데 아까 그런 억새풀 또 그런, 예?
음, 네.
그 화면, 해변의 모습들 이렇게, 예, 강가의 모습들 보면 문인이 되겠습니다, 진짜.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음.
네, 네, 문인이 되겠어요.
어, 시가 절로 나올 것 같은.
절로 나오고 막, 아, 좋네요.
야, 참. 그리고 마지막 코스가 여기입니다. 이제 일박 이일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많죠.
천관산까지 갔는데 그 길을 품고 오고 싶다.
예.
내가 문인이 될 거야 이런 분들.
예.
어, 자연휴양림이 있습니다.
예.
천관산에 안에 자연휴양림.
음.
자연휴양림부터 진죽봉 찍고 한의대 연대봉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음.
요거도 한 시간 반가량 걸립니다.
한 시간 반.
네네.
저는 이것입니다. 제가 이제 휴양림을 좀 좋아하거든요.
음. 아, 휴양림 좋죠.
피톤치드, 피톤치드. 쫙 걷는 거.
아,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해가 안 되는 게 소장님 얼굴만 보면 현대식이거든요.
네, 네.
완전히 첨단 좋아하실 것 같고 호텔도 또 오성만 갈 것 같은데 자연휴양 의외로 어, 그럼요.
네. 아. 의외입니다.
한옥 좋아하시고.
여인숙 이런 거 좋아하고요. 여인숙 구조 이런 거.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네.
아, 지금 화면에 보면은 저기 우리 자연휴양님의 어, 방이죠, 방.
어, 나왔네. 아, 예.
아, 저렇게 단층으로 이쁘장하게 지어놨습니다.
좋네요. 아, 전남 장흥.
네네. 음, 안쪽에 가면 사실은 별건 없어요.
아.
<laughs> 온돌이고 주무시면 되고 저기서 귀 딱 받고 그 다음에 연대봉까지 한번 찍고 내려오시는 거죠.
네. 예. 네.
억새 보고 어, 이렇게 구경하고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자, 어, 포인트 A, 포인트 B 요거는 안 집어주시나요?
아, 여기에 사실은 음, 포인트들이 있는데 어, 여기 아니 제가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네. <laughs> 네. 괜찮나요? 안 찍어도? 아까. 예, 예, 예.
이제 그 연대봉 이쪽으로 해서 자연휴양림 쪽으로 해가지고 연대봉까지 올라가는 코스에 곡이 있어요.
음.
영화 해적 기억나시죠?
맞아.
해적의 촬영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손예진 씨 나오고. 예.
크, 아니 그걸 또 어떻게 보시고 그 옥새를 삼킵니다.
어, 그럼요. <laughs> 네.
고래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고래가 어, 희한한 스토리인데 그래서 그 산적들이 지친 몸을 이끌고 잠깐 쉬던 그 바위가 있어요.
예. 예, 예. 어. 네.
여기가 또 기암괴석이 있던 이 장소.
아, 아, 기암괴석이 있었으니까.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자연휴양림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코스 중에 어, 봉 중에 유명한 게 구룡봉입니다.
음. 네.
구룡봉.
예.
구룡봉. 어, 지금 화면에 잠깐 나오네요. 또.
야.
야, 저 순발력 있죠. 네.
예.
저기에 봉우리. 크, 아홉 용을 닮았다.
어.
구룡봉입니다.
예.
그래서 억새능선 바로 옆쪽이니까 저거 딱 보고 어, 옆쪽으로.
음.
아, 저기 올라가다 보면 아, 옆쪽으로 제가 크, 방송에서 감히 입에 담아도 되나 싶은 모양의 어, 암벽이 하나 있습니다.
네.
네, 그거도 보시고 암, 아, 자, 잠깐 설명을 잠깐 드리면 수봉이 있고요. 수봉.
예.
어, 숫놈을 뜻하는 거죠.
네네.
그다음에 옆쪽으로는 암봉이 또, 또 따로 있어요.
여성을 뜻하는?
어, 여성을 뜻하는 그 두 개가 한꺼번에 모여서 음양의 조화를 이룬다.
네. 음.
이래가지고
가서 봐, 봐야 되겠네요.
<coughs> 봐, 봐, 보면은 확실히 느낍니다.
예. 예.
어, 기암괴석들, 네, 보고 내려오시는 코스죠.
기암괴석. 기암괴석. 좋습니다. 지금 천관산, 전남 장흥의 천관산을 우리가, 어, 진짜 지금 하고 투어를 하고 있는데
네네, 음. 아, 투어를 다 했죠. 어.
억새까지.
끝났나요? 억새까지 끝났나요? 장흥?
어.
이걸로 끝인가요?
아, 천관산 보고요.
예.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잠깐 물축제 이야기했는데, 아, 여름 물축제 지금 가면 초겨울 물도 봐야죠.
여름에.
탐진강을 안 볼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래서 탐진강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아까 신촌 어, 물축제 규모의 열 배 이상이다.
예. 음, 대전투다, 대전투.
믿어지지가 대전투다.
예.
어, 탐진강만 해도 길이가 오십오 킬로미터예요.
예.
어마어마하죠.
네.
어, 그래서 여기가 전체적으로 어, 앞쪽으로는 사람들이 볼 수, 어, 지금 저 웅장한 강이 저기 펼쳐지는 거죠.
아.
어, 그리고 저 옆쪽으로는 공원이 조성이 돼 있습니다.
예.
둔치공원인데 이제 사람들이 가서 편하게 놀고 시설도 잘 돼 있는 거.
네. 예.
그 길이가 사 점 구이 킬로미터. 음.
와.
그래가지고 어, 방죽이 있어요. 방죽.
예.
방죽 옆쪽으로 지하로 있고요. 맨발로 걸어도 좋게. 그 다음에 이제 저쪽으로 보통 아, 저기에 물축제 여름에 즐겼던 예전에 어, 코로나 이전만에 저기 난리가 났었죠.
음. 예.
어, 그래서 어, 물축제로 저 중간중간에 저 교각이 있으면 저렇게 딱 달아놨어요.
장흥물축제입니다. 장흥물축제. 네.
그래서 구경하시고 볼 수 있게끔.
어, 예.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물과학관이 있는 곳이다.
<laughs> 네.
네, 물이 만들어지는 거, 걸러지는 거를 볼 수 있으니까 같이 구경을 하고 나오시면 되겠죠.
음. 산 갔다가 그 다음에 물, 이 탐진강입니다.
네네. 음.
다 갔다가 그리고 바로 먹방 가나요?
탐진강까지 보고. 음. 아니죠. 먹방 가기 전에 한 곳은 꼭 더 보셔야 됩니다.
예.
여기에 특이하게 어, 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예.
벽화거리. 전국의 벽화거리가 되게 많죠.
많죠. 요즘은 너무, 요즘 너무 많아요.
저희들도 많이 갔다 왔습니다. 어, 너무 많이 흔해졌어요.
예, 너무 많아요. 예.
근데 여기는 칠공팔공인데 테마가 우리 소장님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예.
이 테마 이야기하면. 아, 일본 만화라서 사실 좀 꺼릴 분들이 많은데 이 만화를 보고 자라지 않은 분들이 없어요. 왜냐하면 반백 정도의 나이 되는 분들, 우리 소장님 같이 오십 줄에 이른 분들은 이 만화 꼭 보셨어요.
음. 뭔데요?
농구 만화인데 일본 거.
아, 슬램덩크.
캬, 그럼요.
그게 그 제 아들이 지금 이제 뭐 중학생, 고등학생인데 얘 이 친구들도 다 봤는데.
어. <laughs> 네네. 아, 다 봤어요? 어.
예, 이미 슬램덩크가 뭐, 예, 강백호가 있네요.
어, <laughs> 지금, 지금 저 화면으로 슬램덩크 강백호가 저렇게 벽에 타고 있고, 옆에 저 강복, 강백호 경쟁자 서재응이, 어, 저기 서태웅, 서태웅, 서태웅.
<laughs> 강백호. 예, 서태웅, 서태웅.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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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태웅, 서태웅.
서재응 야구선수. 근데 좀 약간 좀 근데 신익수 기자, 왜 이 전남 장흥읍에 슬램덩크 벽화가 있는 건가요?
네, 네네. 네. 아, 저, 저도 뜬금없어서, 저도 뜬금없어서 물어봤는데, 그냥 스토리를 심은 거다.
농구의 마을인가요? 네. 네.
재밌게. 왜냐하면 벽화가 너무 흔하다 보니까 다양한 것들을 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칠공팔공 세대한테 어필할 게 뭘까 고민하다가, 아, 슬램덩크를 한번 심어보자 이래가지고 어, 덩크 만화로 저렇게 재밌게 꾸며놨습니다.
네. 어허.
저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칠공팔공 있잖아요.
예.
예전에 버스 안내양이 버스 탈 때 우리 밀어서 넣잖아요.
예.
어, 그런 장면을 심은 벽화. 어, 저, 저 지금 저 타고 있어요.
아, 예.
만원 버스에. 야, 저 사실은 소장님과 고백할 게 있는데, 음, 저는 저런 버스 탔었습니다.
네네네. 네.
회수권이라고 우리 어릴 때 있었거든요.
에.
회수권 끊어가지고, 예, 열 장씩 묶음인데, 어, 그거.
네. 그렇죠. 영화 친구에 보면 그거를 이렇게 사이사이로 자르는, 아, 친구가 아닌가?
아! 사이사이로 자른 열,
말죽거리 잔혹사인가?
아, 정말 저, 정말 늙으셨어요.
아, 저도 헷갈립니다. 이제 헷갈리는데.
저는 그런 영화들이 기억이 안 납니다.
아. 아니, 아니, 영화가, 영화가 회수권을 이렇게 <clears throat> 잘라서 열 장을 열한 장 만드는 게, 아, 친구인가요?
<laughs> 네네. <clears throat> 야. <laughs> 우리 어릴 때, 어릴 때 유행했었어요.
말죽거리 잔혹사인가요? 아, 어려 유행했던 건 맞아요.
아, 두 군데 다 나온 것 같아요.
예, 아, 그런가요?
저는 내 기억. 예, 우리 어릴 때는 그게 기본이었죠. 얍실하게 그 싹 걸쳐서 자르는 신공. 네.
자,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 지금 시간은 많이 촉박한데, 먹방!
<laughs> 네네. 아, 족발한데. 네네. 아, 먹방 안 갔죠. 아, 삼합.
지금 장흥의 삼합. <laughs> 네.
그래서 여기는 어, 키조개 있고요. 그 다음에 석화 굴 들어가고요. 매생이 삼 인방을 보통 섞어 드십니다.
근데 이게 왜 삼합이죠? 장흥 삼합이죠?
아, 요쪽에서 원래는 삼합 일대에 요렇게 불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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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인방을 요렇게 먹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으로 또 유명한 거는 뭐냐면 이 삼합 중에 어, 한우하고요.
예. 예.
표고버섯, 키조개를 섞습니다.
예.
어, 화면에 나오면 좋은데, 어, 지금 나왔네요. 역시.
잠깐만요.
예, 저 왼쪽 편, 어, 위쪽으로 키조개 하나 있고요.
아, 키조개. 예.
그 다음에 한우가 있고요.
한우가 있네요. 한우.
표고버섯까지 해서 저렇게, 아, 쌈을 저 밑에 보이시죠?
표고버섯. 쌈.
손에다 딱 얹어가지고 저렇게 쌈을 싸서. 그 다음에 아, 그 쌈을 상상하지 말고.
아, 그 홍어 들어간 그 삼합은 아니네요. 예.
어, 그리고 이 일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원래 삼합은 키조개, 석화, 매생이고요.
음.
근데 장흥 쪽 삼합이고요. 이거는, 요거는.
네.
어, 근데 요 일대에는 요렇게 맛집으로, 어, 삼합 저렇게 고기까지 넣어서 따로 빨고, 어.
음. 상추 깔고, 그 표고버섯, 키조개, 한우.
야, 그럼요.
네, 이렇게 어, 네.
네. 저렇게 드시고 나오시면 되겠죠.
알겠습니다.
네네.
전라남도 장흥 투어 갔습니다.
네. 네네. 음.
삼합도 즐기시고요.
네.
천관산.
억새가 포인트다.
음. 네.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네, 초겨울 투어 다녀왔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매일경제 신익수 기자였고요. 노래를 한 곡 들어야 될 텐데 아까 그 우리 <laughs> 그 어디죠? 우리 어, 장흥읍의 어, 벽화입니다.
네네. 어. 네. 벽화, 벽화. 네.
바로 슬램덩크 벽화가 있었죠.
네.
박상민이 부릅니다. 슬램덩크 주제가죠. 너에게 가는 길.
나도 부자 되고 싶어서 라디오를 켰어. 정확하고 철저한 정철진의 목돈연구소.